하리수 씨는 있었지만 하리수 씨 너무 아름다웠고 오히려 나는 뭐 태어나자마자 얘는 여자로 태어났어야 됐어라고 모든 이가 다 그렇게 생각하고 말할 수 있는 어떤 외형적인 조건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했어.
어. 아, 그치, 그치. 어, 어,
말하는 여자보다 아름다운 여자, 그 여자가 뭔지 모르겠지만 그래야 사람들이 이야기를 들어주고 관심을 가져주고 또 어떤 동정의 어떤 시혜적인 어떤 기회를 주니까 이해는 안 되지만 그래도 아, 열심히 사네, 불쌍하네, 보기 뭐 나쁘지 않네 이러면서 이제 일자리를 이렇게 한번 기회를 준다거나 이런 경우들이 좀 더 많은 것 같아요.
그치.
저도 이제 제가 처음에 만났던 트랜스젠더 당사자였던 분들 보면은 이태원에서 밤에 일하시는 분들, 어떻게 언니들 만나면 언니들은 항상 저한테 얘기해줬던 게 있었어요.
음,
빨리 수술하고 빨리 성별 정정해서 과거를 지우고 조용히 새롭게 살아라 라는 말을 항상 들었었어요.
음, 음, 음,
그 언니들은 걱정하는 마음으로 항상 이렇게 평가를 했었고, 너 왜 이렇게 남자답니, 뭐하니, 걸을 때 그렇게 걸으면 안 된다. 근데 그게 뭐 지금은 아, 왜 굳이 그렇게 했을까라고 했지만 제가 지금 생각해보면 언니들은 그렇게 했을 때 정말 안 좋은 상황, 그런 정말 힘든 경험을 하니까 그거를 제가 경험하지 않길 바랬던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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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니까 너무 슬픈 일이죠. 마치 그러니까 노예면 노예답게, 뭐 종이면 종답게.
맞아, 맞아.